대박이다.
전라북도 군산시 육 년차 농부 상희 씨의 꼬꼬마 양배추 농장.
반질, 반질하다.
상희 씨네 삼부자 농장에선 대만 수출용으로 생산한 양배추의 수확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버지가 오늘 수확한 꼬꼬마 양배추를 저울로 들고 와 무게를 확인하기 시작합니다.
뭐 이거 이건 뭐 얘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냐 이게?
네.
야, 이게 뭐 뭐해? 이렇게 작업을 했어?
왜요?
어? 팔백 그램 이상 져서 선별해서 따라했더니 뭐냐 봐봐라. 뭐 이거 이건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냐 이게? 외국인들 시켰으면 니네들이 관리를 옆에서 지켜봐갖고 정확히 따게끔 해줘야지. 다 뜯어갖고 이거 어떻게 할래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다시 선별을 할게요.
어? 다 농사 지어놓고 이렇게 다 뜯어놓으면 야 좀 더 놔두면 더 크잖아. 이거 어떻게 할래 이거?
상희 씨의 실수로 화가 단단히 나신 아버지, 괜찮은 걸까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 확인을 하는 아버지.
아 이거 도저히 안 되니까 다 이거 반품 처리 되니까 다 까! 이거 다 까서 선별 새로 다 해 이거.
왜? 선별이 안 됐어?
이게 뭐야 다 키로수가 안 나가잖아.
아, 섞였어요. 아유, 아니, 마지막이라 애들이 이거 넣는 거를 짤짤한 거.
결국 애써 포장한 상자를 모두 내려 중량 미달 상품들을 골라내기로 했습니다.
그 한 육백 그램짜리들은 어떻게 할 거야?
팔 톤 되면 팔 톤 넣어놓을게요.
어,
제가 저쪽에 넣어드릴게요.
알겠어요.
온 가족이 나서 다시 분류 작업을 하는데요. 무려 수확량의 이십 퍼센트는 즙용으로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분류 작업을 마치고 잠깐 쉴 새도 없이 바로 가지하우스로 왔습니다.
또는
가지가 길쭉길쭉하니 이쁘네.
이게 생각보다 낫네.
가지는 성장 속도가 빠른데요. 너무 많이 자라면 상품성이 떨어져 이틀에 한 번은 꼭 수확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을 미룰 수가 없습니다.
아빠 이거 진짜 좋네.
어, 윤기가 잘잘 흐른다.
아.
너무. 어, 그렇게 연하게 지금은 연하고 윤기가 나잖아 지금도.
수확한 가지는 전량 서울과 대전 공판장으로 출하되는데요. 상희 씨가 양액 재배로 바꾸고 나서부터 품질이 안정적이라 시장에서 반응이 좋습니다.
아빠 내년에 우리 가지를 무수정으로 하는 게 어때요?
어. 아, 그래. 가면 갈수록 사람도 없고 수정을 이제 않는 방향으로 하게.
네.
니네들이 충분히 무수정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해갖고 내년에 영농 준비를 잘 해봐.
네.
어.
아버지와 둘이 하니 가지 사백 킬로그램의 수확이 금세 끝났습니다.
자, 앉아 실자.
한 상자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되기 때문에 옮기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어, 형.
어, 상희야, 뭐해?
어, 나 지금 가지 따고 있지.
어, 야, 안 바, 안 바쁘면 와가지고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얘기 좀 하자.
바쁘지만 동네에서 함께 농사짓는 친한 형에게 면담 요청이 들어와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빠, 저 희재 형네 하우스 좀 한번 갔다 올게.
야, 씨, 너는 이러다 말고 입 바쁜데 어딜 가.
아, 할 얘기 있다고 해서.
아, 전화상으로 해요.
아, 전화상으로 하기 힘들어. 커피 한 잔 먹자고 해가지고.
아이, 역광이네.
한번 갔다 올게요.
지금 몇 시? 빨리 와.
에,
전화 늦게 오면 전화 온다.
에.
선배네 농장은 상희 씨네 농장에서 차로 오 분 거리. 정말 지척에 있는데요. 귀농 시기가 비슷해 평소에도 서로의 고민을 많이 나누는 사이입니다.
어, 어.
안 왔어?
뭐 하고 있었어?
아, 이렇다고?
어.
보고 있었지.
오늘 까지 따는구만. 안녕하세요. 나 안 좋다, 안 좋다 해도 많이 달렸구만.
아, 달리긴 달리지.
어.
달렸는데.
상희 씨네와 마찬가지로 올해 가지 작황이 안 좋아 걱정이 많습니다.
이게 작년보다 이게 <laughs> 작황이 재밌어야 되는데 이게 큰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치, 작황이. 나도 그래. 진짜 볼 때마다 속상해가지고.
그냥 열심히 한다고 하고는 있는데 그냥 그러더라고.
어.
그냥 되는 대로 되는 대로 내는 거지 뭐.
아, 그래서 우리 가지에 좀 다음 대체할 수 있는 작물을 좀 우리가 좀 생각을 해 보면서 뭐가 좋을지. 예.
아, 그러니까 가지만 해오다 보니까 내가 뭔가를 좀 바꾸고 싶은데 사실 쉽지가 않고 너처럼 내가 뭐 여러 가지 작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요즘 고민이 많은데.
어. 빠르면 뭐 일, 이 년 후라도 우리가 빨리 한번 알아보고 대체 작물을 지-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아니 뭐 같이 하는 건데.
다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니까. 어, 그래.
그래, 그렇게 하자 그러면.
야, 아침 먹었냐, 근데?
안 먹었어.
일하다 식사 때를 놓쳐 간단하게 라면을 먹기로 했습니다.
재훈이는 논 둘러보러 가는데 나 혼자 라면 먹고 있네.
어제였나? 탑천이랑 와이그라스랑 다 작업하더라? 했더라?
응.
다 잘, 어, 다, 어, 다 했더라고.
다 비웠어. 갖고 모아놓고 아, 오늘 내일 묶을 거야 아마.
어, 보니까,
그래 빨리 하고 콩도 심어야 되는데.
보니까 작업하고 있더라고.
일 때문에 또 농장에 빨리 가야 해서 라면을 마시듯이 급하게 먹었습니다. 그날 오후 농림축산검역본부 직원들이 출하 전 양배추의 상태를 조사하러 나왔습니다.
아이고. 예, 어서오세요. 예, 어서오세요. 수확한다고 오셨어요?
오. 어떻게 인력은 어떻게?
아유, 간식 지금 몇 명 구했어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것도 터진 거야? 너무 작어. 좀 다음 파트. 이것도 한 팔백 나가겠다. 어.
대체로 한 팔백 정도 나가는가요?
예.
딱 요 정도면 좋은데, 요 정도 이상 해야 되는데, 요, 요 정도는 진짜 너무 적고, 여기도 많이 터졌네, 여기도.
예. 예, 지금 터진 것도 아예 딱 해서 집용으로.
그럼 터진 것들은 이제 점용으로?
예, 집용으로. 그냥 어떻게 됐건 간에 저, 이 농작물이 이런 좀 비품도 싹 가공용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과장님 좀 한번 신경 좀 써주시고.
응. 어, 같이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어, 어.
예.
올해 지금 객관적인 평은 어때요? 개인적인 평이 어때?
음.
이 물을 골고루 좀 못해서 좀 편차가 약간은 있는 것 같아서, 예, 그 부분만 좀 보완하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앞으로는.
관수. 예.
그동안 고민스러웠던 부분에 대해 조언을 듣기로 했습니다.
물을 줄 때는 어떤 상태가 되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요런, 한번 봅시다.
음,
이렇게 해서 이게 딱 적습 상태예요. 이게, 이게.
음, 이렇게 던졌을 때, 음,
예, 던졌을 때 이렇게 하면은 거의 이제 적습 상태로 보면 맞을 거예요.
네,
맞아서 이보다 좀 보슬보슬하다 하면은 이제 그때 이제 물을 주어서 주는 거고, 대신 이제 얘가 결구기에 들어가면 물을, 어, 이보다는 쉽게 해서 적습 상태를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때는 이제 간격을 좀 줄일 필요가.
음, 네, 비대기 때는, 예, 음,
전체 물량이 사전 주문받은 수출용이라 품질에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일주일 후, 오늘은 노지에 심은 꼬꼬마 양배추 수확이 있는 날입니다.
진짜 좋다. 어? 대박이다, 대박.
이거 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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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진짜 좋네. 올해는 안 터지고.
한두 개 던지네, 한두 개 던져. 어. 올해 하우스가 더 줄 줄 알았더니 그냥 노지가 올해 더 좋네.
그니까요. 이게 뿌리, 뿌리가 잘 내려가지고 초반에 확실히 진짜 힘이 다르네.
그런 게. 이제, 이제 일 톤 오백 통 나갔는데? 응? 이게 대만 수출용이에요. 이게 농사는 항상 그래서 일 학년이란다. 항상 배울 만하면 또 세제비로 또, 또 하나를 배우잖아.
아이고, 우리 힘들게 왜 이랬은 게 이거 한 입 하고 먹어봐. 맛 좀 보게.
그만 또.
자, 이거 하나 먹어봐. 더 맛있어.
야, 더 여는 거 맛있다. 끝맛이
진짜 맛있다.
맛있어.
달아, 달아.
꼬꼬마 양배추를 하우스와 노지 두 곳에 분산해서 심는 이유는 사실 인력난 때문인데요. 노지가 하우스보다 수확 시기가 늦어 인력을 분산시킬 수 있어서입니다.
아니, 자, 빵 하나씩 놓고 물 하나.
야, 아빠. 그 지금 저희가 노지 양배추하고 하우스 양배추하고 지금 같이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노지하고 하우스하고 좀 뭔가 차별화를 좀 뒀으면.
아빠도 그런 생각이요. 저렇게 좋은 하우스에서 좋은 양배추를 생산하면은 무조건 차별화는 두야 한다.
하우스는 진짜 시설이 너무 좋아서 별로, 그리고 노지보다는 확실히 환경 좋게 작물을 키울 수 있으니까 차별화를 줘야 되는 게 나도 맞다고 생각.
어떻게 하면 발전적일지 고민하는 것이 습관처럼 됐습니다.
어쨌든 앞으로도 농사 열심히 지어서 하우스는 좀, 좀 더 차별화, 차별화 져서 우리가 더 알아보고 앞으로는 어, 어머니랑 아버지는 고생 안 시키도록 저희가 더 열심히 농사 짓고 성공하겠습니다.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예.
진짜?
앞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게요.
그래요.
하우스에서 키운 양배추를 고급화시키는 것이 내년 과제입니다. 수확을 마치고 상희 씨가 서둘러 어딘가로 향합니다. 도착한 곳은 농장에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여동생이 운영하는 빵집입니다.
어서오세요. 어?
아, 일 좀 보다가 나온 김에 한번 들렸어.
어, 오빠 왔어? 어.
그 장사는 잘 돼?
아, 그냥 지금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편이긴 해.
어,
그런데 꼬꼬마 양배추라고 써진 빵이 눈에 띕니다.
빵 맛있어 보인다. 어, 꼬꼬마 양배추빵 반응은 좋아?
반은 괜찮은데 조금 조금씩 지금 잡아가야 될 부분이 있어가지고 한번 먹어볼래, 오빠도?
어, 어, 그래, 한번 궁금하긴 하다. 한번 먹어보자, 그러면.
응, 알겠어. 기다려봐. 내가 갖다 줄게.
아,
동생 한나 씨는 꼬꼬마 양배추 분말을 넣어 만든 빵을 개발했습니다.
지금 거의 마지막 단계여가지고 이제 색깔은 여기 보시다시피 어때, 냄새?
어, 냄새 좋은데?
냄새 괜찮아?
음.
한번 보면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지금 연구한 거.
뭐 오빠는 이제 처음이지.
어.
응,
써는 것만 봐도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는데?
그치, 탱탱하고.
음.
자, 먹어봐봐.
음.
맛평가 해봐봐.
음. 그래도 양배추 본연의 맛이 또 있다.
음, 그치. 그 양배추 향이 남아서.
음. 음. 나면서
음,
부드럽고 맛있는데?
약간 그 쌉쌀한 맛도 있고.
음. 근데 너는 여기에서 뭐 보완하고 싶은데?
거의 아니, 처음에는 너무 그 쌉쌀한 맛이 너무 강하기도 했었고, 이 촉촉함이 조금 없었건데, 지금 거의 다 잡은 것 같아.
음. 다른 거에, 어. 음.
판매해도 될 것 같아.
음.
음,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음.
이거 이따가 엄마랑 아빠 한번 가져가서 한번.
한번 가져가 봐봐. 어, 엄마 아빠도 시식 안 해봤으니까 한번 내가 싸줄게.
음.
그 시각 양배추 하우스. 오후엔 좀 쉬실만도 하건만 부모님은 여전히 일을 놓지 못하고 계십니다.
이게 아, 그때는 선별했는데도
어. 그게 선별하고 막바로 따야 하는데 좀 며칠 여유를 뒀더니
막바로 했대야 하는데. 네. 에이, 너무 아깝다. 진짜. 응?
수확 시기가 조금만 지나도 양배추가 터져버려 판매를 할 수 없습니다.
이게 다 돈인데 이렇게 터져가지고.
오늘 조심해서. 아, 어서 어서.
어? 어. 아이고, 오래간만에 왔네.
양배추 집 찾으러 왔어?
내가 지금 그 양배추, 양배추 나왔는가 지금 보려고.
<laughs>
응.
아이고, 양배추 그냥.
예, 그게 아까워서.
아이고.
아이고, 이런 게 안, 안 나와야 하는데 그냥
음.
아,
아까워서 찡 차는 거예요.
음. 저번 주는 다 먹었고.
저번 주는 어쨌어?
아니요, 여기, 여기.
다 먹었고. 응.
어.
여기 치.
아니야, 아니야. 이 친구는 이제 많은 걸 가져간다 했어. 어, 큰 거.
어, 이거, 이거, 큰 걸로 세 박스.
어,
어.
오,
원형.
세 박스 가져가기로 했고.
이 큰 걸로.
응.
어, 원형 세 번.
어.
저번 거 잘 먹었고.
어.
예, 얘는 지금 또 주문해놨는데, 이제.
이번에는 순 양배추만 넣어갖고 짰어.
예.
진하게.
아.
음, 근데 잘 나왔더라고.
먹어봐.
네.
아, 덥다.
저번 집보다 훨씬 진하네.
진해?
음, 음,
어. 응.
자네, 자네는 특별히 내 택배비를 빼줘야겠다.
아이고, 고맙지. 그나저나 이렇게 애써서 농사 져가지고 그냥 내가 양배추즙 갖다 잘 먹네요.
음.
예.
어, 얼굴, 얼굴 좀 것 봐. 저번 보고 틀린데?
야 먹으면서 그런 것 같아.
<laughs>
응? 이야, 손 꽉 찼네.
음. 한 맛 좀 봐봐.
연식은 있어갖고 적어도 연식은 있어.
얼마나
음, 속이 막 꽉 찼어.
맛있는가. 응.
꼬꼬마 양배추 최고예요, 최고.
어샤, 어, 무겁네, 무거워, 무거워.
자, 아이고, 자, 아이고.
야, 백오십 킬로그램야, 무겁다.
양배추는 보통 생산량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비품으로 나오는데 대부분이 즙으로 만들어집니다. 늦은 오후,
밥 먹어야지.
아, 배고프다. 아빠랑 재현이랑 어디 갔어?
너네 노타리 치러 갔는데 지금 안 오는가 봐.
어.
덜 됐나?
왜, 뭐, 문제 생겼나?
그게 쉬고 올 시간 됐는데.
아,
배고프면 먼저 먹어.
아, 밥.
너 몸보신하라고 엄마 고기 사왔어.
아, 그래? 아, 밥 때도 맞추기 힘드네. 무슨 고기 이렇게 많이 사왔어?
가스 불 켜. 나 그냥 하나씩 구고 이거 이거 가지랑 넣고 금방.
하나씩 구워?
엄마 먹었어?
나 엄마 아빠랑 오면 이따 재훈이랑.
어.
야, 한다 좀 줄여 그래.
모두 함께 먹을 수 있으면 좋은데 농번기엔 가족끼리 모여 식사 함께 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밥 먹을 때 많이 구워서 먹어. 이따 생각난 게 일단 없어. 응? 바지도 올려.
직접 농사지은 양배추에 싸서 한 쌈 푸짐하게 먹습니다.
어, 저기 점심 먹고요. 상이 어떻게 뭐 일정 있어요? 농협 가서 일 봐야 된다는데.
아, 그래요. 그렇게 해.
어, 알았어요. 그러면 밥 먹고 갔다 오라 그럴게.
그래, 그래. 그것부터 하라 그래.
네.
예.
갔다 오래야.
더 늦기 전에 시내에서 꼭 처리해야 하는 일이 있어서 바쁜 시간을 쪼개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농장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있는 군산 시내. 상희 씨가 시내의 한 은행을 찾았습니다. 바쁜 시간을 쪼개 여기까지 온 이유가 뭔가 했더니 농작물 재해보험을 들기 위해서입니다. 태풍, 집중호우 등 자연재해나 화재로 피해를 받았을 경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보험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지고 오셨어요?
네.
그 직원 옆에다가 품종이랑 이양 날짜랑 적어주셔야 되거든요. 무농약은 없으시죠, 하나도?
네. 아, 어렵다, 어려워. 어, 엄마, 저기 벼보험 들어왔는데, 그, 종자 있잖아. 우리 지금 이번에 종자 뭐 뭐, 뭐 뭐 하지? 남찬벼하고 신동진하고 이렇게 오는데, 아, 알았어.
혹시 모를 재해에 대비해 요즘엔 해마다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이거 쓴 것만 저는 가입하면 되죠?
네, 벼라고만 써있는 것만.
최근엔 점점 나이 들어가시는 아버지를 돕기 위해 농장 일의 상당 부분을 상희 씨가 처리하고 있는데요. 하는 일이 많아진 만큼 책임감도 늘어 챙겨야 할 것들도 많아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어, 야, 비료는 실었어?
어, 비료가 다 실었어.
아, 네가 실었어?
어,
거기 약이랑 있지?
어, 용매로랑 다 실었어.
약이랑. 알았어. 뒤에 따라갈 테니까 조심히 가.
어, 알았어.
어.
상희 씨네 농장은 대부분 벼와 보리를 이모작합니다. 그래서 보통 유월에 모내기를 하는데 보리를 심지 않고 비어있는 논이 있어 그곳엔 좀 일찍 모를 심기로 했습니다. 형제가 같이 귀농을 하니 서로를 의지하며 함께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서 참 좋습니다. 오늘 모내기도 함께입니다.
뭐 괜찮냐?
어, 뭐 좋은데?
좀 오래돼갖고.
좀 큰 감이 있긴 한데, 이 정도면.
엄마 어제 물 좀 줬나 보다. 무겁네. 가자.
사실 상희 씨네 농장에서 가장 크게 하는 농사가 논농사입니다. 칠만 평 정도의 논에 벼를 심어야 해서 오늘을 시작으로 유월 말이나 돼야 모내기가 끝이 납니다. 모내기를 끝내고 상희 씨가 온 곳은 보리밭입니다. 이곳은 흰 찰쌀 보리를 심어놓은 곳인데 전량 종자용으로 나가서 출하 전 국립종자원의 품질 검사를 꼭 받아야 합니다.
익어가나 봐요, 이제.
그렇죠.
신경 써서 키웠지만 혹시라도 문제가 생겨 검사에 통과 못할까 봐 긴장이 됩니다.
저기 거품도 있어요.
저기 무탱이 한. 네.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종자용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흰 찰쌀 보리 외에 다른 보리가 섞여 있으면 안 됩니다.
고생하신다 알겠는데 한 번 더 돌아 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저희가 넘어가도 상관없는데 품종 할 때 개수가 나오니까 안 나오게 해주세요.
예. 예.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도 노력의 흔적이 보이지 않습니까?
아유, 그래요. 많이 뽑으신 거 알아요.
네.
빠꾸만 했어요?
아, 이번에 간신히 턱걸이로 지금 <laughs> 합격을 주실 듯 말 듯 하시는데.
아, 전다고 하긴 했는데.
겉보리가 좀 있어가지고 그거 제거를 한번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희가 그러면 한 번 더 할게요.
네.
이걸 떠나서 저희가 한 번 더 할게요.
네, 네.
저희들 수시로 왔다 갔다 할게요.
생각보다 많이 있어가지고 좀 확인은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예, 한번 하겠습니다.
쇳불도 단김에 뺀다고 부지런한 아버지는 검사원이 가자마자 한 번 더 꼼꼼히 살피십니다. 다음 날 아침, 어디를 가려는지 오늘은 삼부자 모두 함께 집을 나섭니다. 과연 어디로 가는 걸까요?
야, 좋지 않냐? 가운데 길에 양, 양쪽에 산이 딱 있고 말이야. 예?
집에서 십 분 거리. 옆 동네에 아버지가 새로 구입하신 토지를 보러 가는 길입니다. 아버진 아들들이 새로운 농사를 일궜으면 하는 마음에 얼마 전 새로 토지를 마련하신 겁니다.
닭장으로.
저기서 그러면 소랑 키웠나 보다.
새로운 땅을 보니 상희 씨와 재훈 씨는 생각이 많아집니다.
야, 올라오는 게 좋냐, 안 좋냐?
좋네.
아, 너무 좋아.
어?
좋아.
좋지?
음.
야, 이제 이렇게 아빠 그림 그려놨은 게 너희들이 한번 잘 스케치 해봐. 어?
그러니까 아버지가 도화지를 주셨으니까 재훈이랑 저랑 이제 그림 그리고 색칠하고 갖고 나가야겠네.
그래요.
형이 그림 솜씨 더 좋으니까 형이 그릴 테니 네가 색칠을 해라.
<laughs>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색칠을 해라.
어?
막둥이는 여기다 뭐 하고 싶어?
어? 여기 소도 키워도 좋겠고 염소도 키워도 좋을 것 같은데?
어. 어, 그래?
아, 그것도 좋은데 형은 딱 이 경치를 보니까 캠핑장이 딱 생각난다. 오토 캠핑장 딱 해서 요즘 트렌드에 맞게 그렇게만 잘 꾸며놓으면
음,
말 안 해도 와. 말 안 해도 올 것 같아.
추진하고, 만약에 있으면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아빠한테 막 한번 상의 한번 해요.
네.
최선을 다해서 한번 팍팍 믿어줄 테니까. 에?
네, 기대에 부응하는 아들들이 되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이 자리에서 앞으로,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화이팅 한번 하자.
네.
에? 자, 바꾸자!
화이팅!
화이팅!
유쾌한 삼부자가 함께 이뤄나갈 희망찬 미래를 응원합니다.
야, 중이라, 중이라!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